이것도 안 되면은 그건 진짜 실력이 없는 거지. 지금 풀풀 3인데 이걸로 못 깨잖아? 실력이 없는 거야.
가자.
난 여태까지 2년 동안 돈 아까운 짓을 한 거야. 아이 미친놈아.
나도
이것도 안 되면은 그건 진짜 실력이 없는 거지. 난 여태까지 2년 동안 돈 아까운 짓을 한 거야. 자, 갈브레나 한번 솔플 해볼게요. 3돌. 만약 죽잖아요? 그럼 죽은 대로 그냥 죽은 걸로 하죠.
에게 안내하지.
아, 근데 센데? 아니 뭐 솔플 가능하겠네. 수월하게. 됐다.
악한 불꽃 제법인데. 죽을 때까지 사냥은
자, 풀돌 땐 다를 거예요. 풀돌 때는.
너에게 안내하지.
아오, 오, 녹는다, 녹아. 역시 풀돌은 달라요. 솔플하기 딱 좋죠? 자, 까불죠, 까불죠?
악한 불꽃이 타오르고 제법인데.
자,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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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탄막 슈팅한다 치고. 자, 아까랑 다르죠?
죽을 때까지 멈추지 않아. 한 번 더.
개 아프지, 또라이 자식아. 돼질라.
악한 불꽃이 타오르고
되죠, 되죠, 되죠! 아!
사냥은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솔플로 깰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안 되는 거예요. 제 손으로 안 되는 거야. 하지만 여러분은 솔플로 할 수 있다. 자, 만약 난 솔플로 하고 싶다 하시면은 카르티시아 복각 때 솔플 하시면 돼요. 진짜 솔플을 무조건 해야겠어, 풀돌로. 그럼 얘로 하세요. 알겠죠? 얘 기류저항 그 감소예요.
회개는 침묵의 시간.
자, 보세요. 얘, 나 진짜 정 솔플 하고 싶다.
내 끝이 그 속죄 파멸을 맞이하라.
카르티시아로 해.
뒤덮는 파도 파도여 천지를 갈라라.
자, 이렇게 하면 돼요. 봐봐요. 갈브레나는 애초에 캐릭터 컨셉이 혼자 싸워요? 아니죠. 흑포랑 같이 다니죠. 원래 갈브레나 혼자 쓰는 캐릭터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죠. PV 보고. 여태까지 나왔던 애들은 막 적을 휘어잡고 적을 때려잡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PV에서 갈브레나는 켈피한테 쳐맞네?
별로 안 센가? 이랬죠. 그러니까 명조가 은근히 솔직해. PV에 담았어. 윤호 때 잘 보세요. 윤호는 4코 애들을 때려잡는 게 아니야. PV에서 1코 애들을 때려잡아요. 그런 거 보면은 솔직하게 어느 정도의 어떤 포지션에 어떤 캐릭터다라고 우리한테 스리슬쩍 알려줘. 명조 쿠로게임즈가. 그쵸? 이미 다 보여줬었어. 놀라운 얘기는 아니에요. 이미 다 보여줬던 거라. 뭘 자꾸 켈피랑 1대1을 가. 켈피랑 왜 1대1을 해요? 아, 내가 어떻게 하냐니까 켈피랑 1대1을.
제 발로 찾아온 사냥감이군. 복종해. 이제 장례를 시작한다. 불꽃은 꺼지지 않아.
야, 이건 개사기다. 솔직히 님들아. 아니, 내 시야에선 보이지도 않는데 여러분, 내 시야는 여기만 보이는데 내가 지금 여기서 fuck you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한테 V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 알아요? 모르죠? 내가 이 손가락으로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모르잖아. 내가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 모르잖아. 근데 여기서 갑자기 공격을 하면 내가 어떻게 피해? 아, 그렇잖아. 그치? 아, 말이 돼? 엘든링에서도 이렇게 안 해요. 적들 보스를. 개미친 게임이잖아. 내가 여기서 지금 뭐 하는지 어떻게 하냐고 여러분. 내가 여기서 뭐 하는지 어떻게 알아. 아, 개사기잖아. 안 보이는 데서 이 지랄 하는 거는.
제 발로 찾아온 사냥감이군. 복종해. 죽을 때까지 멈추지 않아.
아, 지랄하지 마.
이거야말로 영원한 사냥이지.
죽음을.
<laughs> 지랄하지 마. 아, 이거 개사기야. 님들아, 이거 어떻게 하냐고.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내가 요새 왜 안 하는지 알아요? 홀로그램 도전? 도저히 솔플로 할 수 없는 난이도로 나와. 이제는. 이게 안 돼. 그래서 안 하는 거야. 6단계 솔플.
알겠습니다.
풀파티로? 아, 이대로 하면 무조건 깨. 이것도 안 되면은 그건 진짜 실력이 없는 거지.
제 발로 찾아온 사냥. 나아질 거예요.
지금 풀풀 3인데 이걸로 못 깨잖아? 그래서 실력이 없는 거야.
굴복하지 않아.
난 여태까지 2년 동안 돈 아까운 짓을 한 거야. 돈 아깝고 시간 아까운 짓을 한 거야. 진짜 안 되면은 말이 안 돼. 무조건 해.
승리를!
애초에 깨 있었잖아. 내가 깨봤다는 거잖아.
영광이야! 이제부터 후반전이야!
뭐야?
어딜 가? 복종해.
자, 잘 봐. 동체 시력 온!
아니야.
동체 시력 켜! 아이, 미친놈아.
꺼지지 않아. 일단 너부터! 나도
이것도 안 되면은 그건 진짜 실력이 없는 거지. 난 여태까지 2년 동안 돈 아까운 짓을 한 거야. 아, 진짜 겁나 재밌죠? 아, 이거 쇼츠 만들라고. 쇼츠 만들라고 일부러 죽음. 아, <laughs> 쇼츠 만들라고 일부러 죽음. 아, 근데 진짜 깨는 거 보고 싶어요? 아, 보고 싶어? 보고 싶으면 해보고.
게 안내하지.
뭘 오야. 아, 당연히 깬다니까. 당연히 깨지. 당연히 깨는 거예요. 아니, 가능한 거야. 아니, 아, 왜 그래? 미아 하라고? 미아? 아, 진짜 죽었다. 야, 일로 와봐.
처리할게요.
너 이 자식 총알 맛 좀 볼래?
인력. 굴복하지 않아.
헛.
제법 하는데 해성가를 이
I don't know. Easy, easy.
망한다.
Easy. 사소해. 사소하고.
이제부터 후반전이야.
에코? 그 다음에 빵, 빵, 빵.
고결하게 죽음을 맞이해요. 처리할게요. 인력, 소멸, 새롭게 탄생하리. 일단 너부터.
졸라 비겁하네, 진짜. 개또라이 자식.
사투는
아니, 아니, 깼다, 깼다. 자, 그로기 터져요.
이제부터 후반전이야. 젠장.
오오오오오오.
나도 영광.
자, 일단 루파랑 상성이 안 맞네. 루파 사이클이 너무 길어. 그때 쳐맞아요. 그러면은 저 파티로는 내일 아침까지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바꾸자. 뭐로 바꾸냐? 아우구스타. 아우구스타면 충분해. 아우구스타면 떡을 치지. 자, 가자. <laughs> 누가 못 깨냐니. 아, 못 깨는 사람도 있어요.
날 똑바로 봐. 미래도 꿰뚫어주겠어. 만물은 나를 따르.
아, 그리고 기류 저항이야, 미아가. 봐봐. 버겁잖아.
원인의 왕. 승리의 일격. 태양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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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내가 이래서 안 한다니까, 홀로그램을 방송에서. 아니, 개쓰레기로 나와. 아니, 이거 무슨, 아니 <laughs> 나는 내 사이클 굴리고 있는데, 어? 내 중요한 사이클 굴리고 있는데 캔슬해? 캔슬할 수 없잖아. 아, 내 중요한 <laughs> 사이클 굴리고 있는데 캔슬해? 아니, 그러면 안 되잖아. 나도, 어? 아우구스타 이거 칼 뽑는 궁 쓰려면은 그리핑 써줘야 되는데, 쟤도 거기서, 미아도 갑자기 거기서 개센 거 하고 있으면 어떻게 깨냐고.